여기가 어디지? 안녕하세요. YT레드입니다. 오늘은 저의 첫 방송, 네. 첫 방송이고요. Hi. 네. 고매는 아직 모을 생각 없고요. 네. 그래서 이것은 첫 방송입니다. 네. 저의 영상을 아시는 분들은 많이 봐주시고요. 이거는 저의 한 살 동생인 김가령이라는 네, 동생이 만들어준 스킨입니다. 네, 제가 보기엔 잘 만들었어요. 아, 네. 그러면 영상 많이 많이 봐주시고요. 많이 올릴 거니까, 네. 그럼, 안녕히 계세요. 바이.